작년 한 해 미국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제일 화제가 된 인물이 누구인지 아시나요? 바로 한국인 참가자들입니다. 사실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서는 이전부터 여러 분야에서 상당한 재능이 있는 한국인 참가자들이 대거 등장해 많은 이슈를 만들고 미국에서 유명세를 떨쳤는데요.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라틴과 스트릿 댄스를 접목시킨 여성 댄스팀과 심사위원들을 충격에 빠뜨린 카드 마술사의 기립박수를 받은 귀여운 한국인 부부의 옷 빨리 갈아입기 공연까지 미국 전체가 한국인 참가자들에게 열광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심을 받기까지 한국인 참가자들은 오디션 무대에 섰을 때 서양인이 흔히 가지고 있는 왜곡된 한국인의 고정관념, 선입견에서 비롯된 다소 차가운 시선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또한 초반 조그만 체구의 평범한 모습으로 등장한 한국 참가자들은 심사위원들에게 큰 관심을 얻지 못하고 실력에 대한 의심의 눈초리를 받기 일상이었죠. 하지만 사이먼 코웰만은 단번에 한국 참가자의 재능을 알아봤는데요. 당시 영국인과 팀을 이뤄 나온 한국 참가자는 열정적인 연주 실력을 선보였지만 방청객들마저 싸늘한 반응을 보이며 3명의 심사위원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때 사이먼 코웰은 잠시 고민하더니 손을 번쩍 들며 아메리칸 갓 탤런트 역사상 가장 큰 서사를 만들어냈는데요. 지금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배출해낸 유명한 스타 중 한 명으로 레전드 무대가 아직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음악 프로듀서가 말한 한국인만이 가지고 있다는 특별한 재주는 도대체 어떤 것이었으며 그가 최근 K-POP에 굴복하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안 소울이 제2의 방탄소년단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이 질문은 아메리칸 갓 탤런트에 대한 해외 언론 매체 USA 투데이 기사의 일부분입니다. 이 기사는 오디션의 높은 시청률만큼 해외 누리꾼들의 관심이 모아져 많은 클릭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해당 기사를 쓴 기자는 심사위원들이 코리안 소울에 대해 역대급 리액션과 최고의 평가를 준 사실을 바탕으로 기사를 술술 써 내려갔죠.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였던 문구는 사이먼 코웰의 평가였는데요. 코웰은 한국의 K-POP 그룹인 코리안 소울의 공연이 끝나자 우리가 오늘 가졌던 오디션 중 최고의 하나라고 말하였고 이는 방영 당시에도 큰 화제를 불러 모은 심사평이었습니다. 그는 원래 평소 직설적인 화법으로 다소 무례하기까지 한 심사평을 하기로 소문난 심사위원입니다. 한창 아메리칸 아이돌의 전 세계적인 성공을 코앞에서 지켜본 사이먼은 직접 오디션 프로그램을 만들고 오디션에 참가한 원석들을 발굴하는 프로덕션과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차리기로 결심했었는데요.
세계적인 가수들로 키워내겠다는 의지에 불타있던 그는 초반 심사평을 말할 때 참가자들의 외모는 물론이고 국적에 따라 극심한 온도차를 보이곤 했었죠. 하지만 오디션이 거듭될수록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과 선입견의 틀을 깨고 진흙 속의 진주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코웰 앞에 등장한 손수경은 그의 뛰어난 안목으로 눈에 띄어 먼 훗날 해외에서 알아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죠. 원래 그녀는 6살 때부터 바이올린을 켜기 시작해서 교환 교수인 아버지를 따라 런던으로 건너간 뒤 본격적으로 바이올린 연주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3대 음악학교 중 하나라는 길드홀 뮤직 앤 드라마 스쿨에 재학 중이었던 그녀는 우연찮은 기회로 브리튼즈 갓 탤런트 오디션에 참가하게 됐는데요. 이때 평소 친하게 지냈던 피아노 전공 친구와 함께 오디션에 지원했고 콜라보 무대를 준비해 연주를 선보였습니다.
Don't be like that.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연주를 시작하고 얼마 안 되어 3명의 심사위원들은 얼굴을 찌푸리며 그녀들의 연주를 더 이상 들어줄 수 없다고 판단해 탈락 버튼을 가차없이 눌렀는데요. 사이먼 코웰은 곧이어 2명 다 재능이 있는 것 같지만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는 혹평을 내놨습니다. 다른 심사위원은 그냥 길거리에서 연주되는 음악을 듣는 기분이다. 2명이 다른 연주를 하고 있다라며 그녀들의 재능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반 방청객들이 듣기에도 그녀들의 연주는 불협화음을 내고 있었습니다. 독창적인 리듬 전개 등 각자의 기량은 뛰어났지만 피아노가 동반된 바이올린의 선율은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죠. 한편 자신의 연주 실력을 탓하며 낙담하고 있던 손수경은 탈락 확정을 받고 무대 위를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사이먼 코웰은 그녀들이 무대를 내려가고 나서도 한참을 말없이 고민하더니 심사위원들에게 긴급회의를 요청했는데요. 손수경의 능력을 재평가하고 싶다. 내가 생각하기엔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라며 심사위원들을 설득하고 나섰습니다. 마침내 손수경은 다시 무대 위로 오르게 되었고 사이먼은 그녀에게 내일 다시 혼자 무대에 설 수 있겠느냐 물었습니다. 당황스러운 전개에 어찌할 바를 몰라하던 그녀는 방청객들의 응원에 코웰의 제안을 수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손수경이 나가고 나서도 사이먼은 흥분하며 저 여자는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어라며 자신의 판단에 대해 높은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하루라는 시간 동안 온 마음을 다해 연습에 몰두한 그녀는 무대에 다시 올라 연주를 시작했습니다.
연주가 시작됨과 동시에 심사위원들과 방청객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고 사이먼은 자신의 두 귀를 의심했는데요. 연주가 끝난 뒤엔 그 자리에 있던 사람 모두가 엄청난 환호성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심사위원은 친구를 떠나보낸 것은 힘든 일이었겠지만 그것은 당신이 내린 최고의 결정이었다. 당신의 재능은 내가 본 사람 중 최고였다며 앞서 그녀에게 불합격을 준 자신의 결정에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손수경은 담담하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친구도 내가 잘하는 것에 대해 기뻐할 것이라고 소감을 전하였죠. 이후로도 뛰어난 연주 실력으로 라운드마다 레전드 무대를 만들던 그녀는 준결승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준결승에서 선보인 무대는 관객들의 기립박수를 끌어낼 정도의 감동을 주었는데요. 그리고 심사위원은 그녀의 연주가 끝나자 격양된 목소리로 우리는 당신이 엄청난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아챘고 당신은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은 바이올린을 든 여우다. 당신을 사랑하게 되었다라며 손수경의 재능을 인정했습니다. 작은 바이올린 하나로 대규모 오디션에서 최종 3인 안에 들었던 손수경은 그 이후에도 TV 방송국에서 인터뷰 요청이 많이 들어왔고 길거리를 다녀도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 브리튼즈 갓 탤런트의 인기를 실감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으로 넘어와 앨범을 발매하며 다양한 공연 활동으로 바이올리니스트로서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죠. 한편 손수경을 시작으로 해외 오디션 프로그램에는 한국 참가자들의 뛰어난 활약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한 해는 가히 한국인의 전성시대라 할 만큼 굉장한 관심을 받았었죠. 아메리칸 갓 탤런트 시즌 16에서 준결승까지 진출했던 남성 가스펠 그룹 코리안 소울은 흑인 가스펠 음악의 본고장인 미국에서 한국의 정서로 재해석한 새로운 가스펠 음악을 선보이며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I will never find another lover sweeter than you, sweeter than you. And I will never find another lover more precious than you, more precious than you, girl, you are. 'Cause to me you're like my mother, 'cause to me you're like my father, 'cause to me you're like my sister, 'cause to me you're like my brother.
노래가 시작된 지 10초도 안 돼서 터져나오는 함성들은 그들의 완벽한 실력을 짐작케 했습니다. 심사위원 하위 멘델은 한국 문화에는 대체 뭐가 있길래 이렇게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냐. 당신들은 성공하기 위한 수많은 요소들을 모두 갖추고 있다. 훌륭한 노래였다라며 그들의 실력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그리고 하이디 클룸은 정말 멋있었다. 진짜 비단처럼 매끄러운 무대에다가 하모니도 아름다웠다며 감탄했는데요. 화룡점정의 심사평으로 사이먼 코웰은 오늘 본 오디션 중에서 최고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라며 넋이 나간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날 코리안 소울이 오디션 첫 무대에서 화음을 선보일 때 사이먼 코웰은 과거 손수경의 무대를 감상했던 모습과 비슷한 반응을 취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해외 누리꾼들은 그가 영국의 최고 음반 프로듀서이자 사업가이기에 그들의 실력이 자신의 돈벌이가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에 머리를 굴리고 있는 것이라는 댓글을 올리며 그의 행동을 추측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2019년 새 보이 그룹의 런칭에 앞서 자신의 트위터에 이런 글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K-POP 그룹이 세계를 호령하고 있다. 하지만 이제 UK팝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며 K-POP의 명성을 드높이며 이를 이겨보겠다는 도전장을 내민 건데요. 사이먼 코웰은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만들어 K-POP과 어깨를 나란히 할 그룹을 만들기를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대적으로 K-POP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 나와 함께 UK팝을 시작할 밴드를 찾고 있다고 밝히며 영국 버전의 K-POP을 대표할 사람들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처럼 밴드를 구성하는 것은 그리 간단하지도 않을 뿐더러 K-POP은 음악 스타일 그 이상의 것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되는데요. 아직도 그는 한국엔 평범한 사람들만 둘러봐도 재능 있는 사람들이 넘쳐난다며 부러워하고 있으며 우리들의 공연을 자신이 본 무대 중 최고라 손꼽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